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고나 글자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AI 확장자를 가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든 로고나 글자를 라이트웨이브에서 불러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웨이브에서는 글자나 로고 같은 작업을 직접 modeler에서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복잡한 형태의 로고를 만들어주기엔 다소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툴을 사용을 해서 평면의 로고를 만든 후에 라이트웨이브로 불러와서 입체적인 로고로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이것은 로고뿐만 아니라 글자 또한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 라이트웨이브에서 한글을 사용을 할 때 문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한글을 만든 후에 불러온다면 라이트웨이브에서 직접 한글을 입력해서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세련되고 감각적인 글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일을 불러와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에 Import, EPS 메뉴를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IO, 즉 In-out 메뉴에서 EPS를 직접 선택을 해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고요. EPS 형태의 AI, 즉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든 파일은 EPS 형식을 띠는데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모양의 외곽이 비트맵 파일이 아닌 라인으로 그대로 보존이 되기 때문에 3D object를 만드는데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것이죠. EPS, EPSF loader가 열렸습니다. 일단 불러와야 되겠죠. EPSF 파일 import 버튼을 클릭해서 불러옵니다. 저는 AI라는 폴더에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참고로 AI 파일을 불러올 때 파일이 저장된 경로는 항상 영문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파일 또한 영문으로 되어 있어야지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자 하는 로고 파일의 경로를 보면 기본적으로 컴퓨터 그리고 D 드라이브라는 곳에 있죠. 현재 제가 사용하는 D 드라이브는 이러닝 강좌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지만 실제 컴퓨터에서는 이 한글 이름이 아니라 D 드라이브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한글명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부터는 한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AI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은 상태이고요. 자, 이제 불러와서 적용을 해봅니다. 열기.
다시 EPSF loader가 열린 상태이고요. 위쪽에 Curve Division 레벨을 보면 Superfine, Fine, Standard, Rough로 되어 있습니다. Rough는 가장 품질이 안 좋은 것이고요. Superfine이 가장 좋은 품질이 되겠죠. 자, 일단 Fine을 통해서 비교적 좋은 품질로 불러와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Convert To를 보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들어진 그 경계를, 즉 외곽선을 어떠한 형태로 불러올 것인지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Close Polygon and Polyline, 그리고 Close Polyline, Polyline 가로 안에 Line Polygon, 그리고 Spline Curve가 있는데요. 각각의 타입은 서로 다르게 사용이 됩니다. 맨 아래 Spline Curve는 라이트웨이브에서 Spline Curve 형태로 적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맨 위쪽에 Close Polygon and Polyline은 닫혀진 polygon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Close Polygon Polyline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Auto Axis Drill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불러오는 파일에 구멍이 뚫려 있는 그러한 상태라면, 구멍이 뚫리기를 원한다면 지금의 Auto Axis Drill을 체크를 해서 불러오면 됩니다. 자, 그리고 Auto Centering은 불러온 object를 중앙에 배치를 할 때 사용이 되고요. 스케일은 불러온 object의 크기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0.01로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이 상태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실제 크기를 조절하고자 한다면 작업 내에서 사이즈라는 기능을 가지고 조절을 하게 되죠. 자, 여기서 일단 Auto Axis Drill은 해제한 상태에서 불러와 봅니다. 오케이. 적용이 됐고요. 적용이 된 상태를 보니까 back에서의 모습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인데요. Perspective에서 보니까 이렇게 막혀져 있네요. 자, 이것을 polygon 상태로 선택을 해보면 역시 전체 윤곽만 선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회전을 해서 확인해 보면 아무것도 없죠? 자, 이처럼 구멍이 필요한데 구멍이 뚫리지 않는 상태로 적용이 됐다는 것은 Auto Drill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고요. 자, 다시 EPS 버튼을 클릭해서 불러옵니다.
열기. 자, 이번에는 Auto Axis Drill을 체크를 해서 불러옵니다. 오케이. 적용이 된 모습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제서야 구멍이 뻥 뚫린 상태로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듯 구멍이 뻥 뚫린 상태로 불러오고자 한다면 Auto Axis Drill을 사용을 해 주십시오. 이제 이 불러온 object에 두께를 줘야 되겠죠. 두께를 주기 위해서 Multiply에 bevel이나 Extrude, 그 밖에 Smooth Shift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현재 정상적으로 불러왔는지 일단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회전을 한번 해봅니다. 회전을 해서 보니까 뒷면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죠? 자, 이것은 한쪽 면을 사용하는 라이트웨이브의 특징 때문인데요. 자, 이 상태에서 F키를 눌러서 반전을 시켜봅니다. 반전을 시킨 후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쪽에선 보이는데 이쪽에선 보이지 않죠? 자, 그런데 아까하고는 모양이 좀 다릅니다. 반전을 시키니까 쓸데없는 불필요한 이렇게 조각이 보이는군요. 자, 이런 이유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했을 때 만들어진 그 모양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표면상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라이트웨이브로 불러오면 라이트웨이브 자체가 워낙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 그려도 이와 같이 원치 않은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이런 부분 해결을 해줘야 되겠죠? 자, 다시 F키를 눌러서 반전을 시켜주고요. 자, 언뜻 보면 정상적인 것 같지만, 자, 이 상태에서 bevel이나 Extrude를 사용해서 두께를 준다면, 자, 지금은 정상적이죠? 자, 그런데 뒤로 돌려보면, 자, 이처럼 문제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모양을 정확하게 그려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급적 포인트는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인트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모양을 형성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삭제를 해보죠. Delete 키를 눌러서 자, 완전히 삭제를 해주고요. 자, 여기서 일러스트레이터를 실행을 해서 현재 파일을 불러와 봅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가 실행이 됐고요. 사용된 object를 한번 볼까요? 선택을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진 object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object는 compound를 통해서 구멍을 낸 상태이죠. 해제를 해보면 이렇게 따로따로 작업을 한 상태입니다.
참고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글자를 입력을 했다면 글자를 입력을 한 후엔 반드시 대충 써봅니다. 글자를 이렇게 입력을 한 후에는 반드시 타입 메뉴에서 Create Outline을 통해서 일반적인 패스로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파일을 저장을 해야지만이 라이트웨이브에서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삭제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또한 지금처럼 구멍이 뚫려 있는 그런 상태로 사용하고자 한다면 모두 선택을 해주고 우측 마우스 버튼 Make Compound Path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구멍을 뻥 뚫어 주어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이 부분이 조각이 생겼었는데요. 지금 표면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이 된 포인트가 부족하기 때문에 뜻하지 않은 그러한 현상이 발생이 된 것입니다. 조금 확대를 해서 포인트를 좀 추가를 해보죠. 포인트를 추가하기 위해서 pen tool을 선택을 해주고요. Anchor Point Tool 선택을 해주고요. 자, 요 가운데 하나, 요쪽으로 하나씩 추가합니다. 만일을 대비해서 요쪽도 하나 해주고요. 자, 여기도 포인트를 추가를 해줍니다. 포인트 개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보다 정교한 모습으로 만들어지겠죠. 자, 그 밖에 문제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포인트를 추가해서 모양을 정교하게 다듬어 줄 수 있도록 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저장을 해줍니다. 참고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파일을 저장을 하기 위해서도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살펴보죠. 파일의 복사본을 만들어 볼까요? Save as. 이것은 방금 살펴본 파일이고요. 자, 여기에서 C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만들어 봅니다. 저장. 저장이 될 버전은 최신 버전은 안 되고요. 자, 8이나 3 버전을 사용을 해야지 라이트웨이브에서 정상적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3 버전을 사용을 해봅니다. 오케이. 자, 새로운 이름으로 저장이 됐고요. 다시 라이트웨이브로 이동을 해서 불러와 봅니다. EPS.
자, 새로 만들어진 파일이죠. 열기. 구멍을 뚫어주기 위해서 드릴을 사용을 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그냥 사용을 하고요. 오케이. 자, 그럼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확인을 해보면 어느 방향인가요? 자, 요 방향이 정상이군요. 자, 아까하고 여기는 똑같지만 back view에서 확인해 보면 포인트가 추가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보이지 않는 면으로 회전을 한 후에 F키를 눌러봅니다. F키를 누르니까 아까와는 다르게 반전된 모습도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듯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우리가 어떠한 모양으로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라이트웨이브에서 불러왔을 때의 그 결과가 사뭇 달라지기 때문에 가급적 포인트를 많이 사용을 해서 정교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다시 F키를 눌러서 원래대로 되돌려주고요. 이제 불러온 요 오브젝트의 면을 입체적인 느낌이 들도록 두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Multiply. 자, Extrude를 사용해 보죠. 자, 먼저 폴리곤을 선택을 해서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Extrude, Top view에서 클릭 드래그. 자, 앞으로 했을 때는 뒤집힌 상태로 두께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 면이 생기도록 해줍니다. 자, 적당한 두께가 됐다면 멈춰주고요. 자, 이제 확인을 해보면 여기도 정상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 경계에 요 모서리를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는 베벨이 필요하겠죠? 자, 역시 폴리곤을 선택을 해서 앞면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베벨. 자, 조금 확대를 해봅니다. 자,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됐나요? 자, 모양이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계속해서 뒤쪽도 필요하다면 폴리곤 해제했다가 면 선택을 해주고요. 역시 베벨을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모서리를 만들어 줍니다. 됐죠?
자, 이제 확인해 보면 모서리까지 아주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인 AI 파일을 3D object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붕의 강좌 잘 학습을 한 후에 여러분이 원하는 다양한 로고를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든 후에 라이트웨이브로 불러와서 입체적인 object로 만들어 보십시오.